자, 반갑습니다. 조선생입니다. 오늘 볼 영상은 금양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기업의 해외 진출 날개 달아주는 코엑스, 이제는 전지산업 자체를 수출해야죠 라고 하면서 우리 금양이 이 코엑스에 또 한 번 언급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SD, 금양 등을 비롯한 에코프로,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총 78개 기업이 참가해서 금양은 용량과 출력 등을 개선한 고용량 원통형 2차전지 광산개발 소재 계속해서 제품군을 소개를 했다. 아니, 금양이 좋은 회사라는 건 알겠어요. 근데 주가가 보세요. 또 내려갔다. 아, 열받네요. 그쵸, 열받아 죽겠습니다. 근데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얼마 안 남았다. 뭐요? OTC 마켓 등록 절차 7월 중순이죠. 이거 여러분들 7월 중순이 7월 15일부터 20일 안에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지금 주가를 떨어뜨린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바닥을 찍고 이제 올리는 신호탄이 이제 나올 거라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저점 있죠? 여기 저점보다 여기 저점보다 떨어질 수가 없는 자리면 음봉 나와준 다음에 상승이 이어주는 흐름이 요 OTC 마켓, 미국의 장외 거래에 등록이 된다라는 소식과 함께 상승이 나와줄 타이밍이다, 여러분. 그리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요즘에 정말 좀 잘 안 눌러주시더라고요. 너무 섭섭합니다. 섭섭하지 않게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OTC 마켓이 뭐냐? 이 모르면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그게 뭐냐면 장외시장에서 거래될 수 있도록 우리 JP모건이 금양을 설득해서 뭐예요? 야, 니네 지금 유통하고 있는 주식을 미국의 장외거래에 한번 별도의 절차 없이 매매할 수 있게 미국과 한국이 그 양허에서 한번 너네 580만 주 5,800억 정도를 상장을 한번 시켜볼래? 그래서 금양이 그래? 국내에서만 내 물량을 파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도 물량 살 사람 있으면 팔 수 있는 거네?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러면서 이 롤리 나이트라는 옥스포드 메트리카 회장이 금양을 설득을 했어요. 그래서 금양이 이렇게 그 OTC 마켓 보이죠? 웰컴. 이 여기서 롤리 나이트 회장이 그 한국의 일론 머스크라고 류광지 회장을 소개를 하면서 이 투자자들 있죠? 얘네들한테 야, 니네 투자를 좀 해봤으면 좋겠다. MSCI 지수 신흥시장 투자의 전문인 폴로니 캐피탈, 블랙락, 그리고 자본시장 이끌어가는 재단장, 기관장, 개인 투자자들이 모여서 야, 금양사 좋은 거니까 투자 한번 해보자라고 소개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 OTC 마켓이 실행이 되면 외부에서 투자를 할 만한 사람들 이미 확보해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580만 주라는 이 금양 주식은 미국으로부터 수급이 유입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쵸? 제 말에 동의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금양이 왜 이렇게 주가 팍 하고 떨어졌을까? 여러분, 수급을 불러일으킨 미국의 자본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미국의 자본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힘드시죠? 자, 제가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힘내라는 의미로 우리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달자고요. 주가 이제 그냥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올라가자는 의미로 구독, 좋아요 한번 댓글 이렇게 금양이 갈 수 있게 화이팅 한 번씩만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좋은 분위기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겠죠. 오늘 수급 그럼 같이 보실 텐데 외국인 역시나 매도를 해줬지만 지금 보세요. 11억, 20억 이렇게 잔잔바리로 그 수급이 약해지고 있어요. 자, 그 말은 뭐냐면 주가를 딱히 그렇게 떨어뜨릴 마음도 없고 올릴 마음도 없는데 중요한 건 지켜주는 흐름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거예요. 누가요? 지금 세력들이 주가 있잖아요. 이거 떨어지지 말라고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누가요? 보면 되죠. 조 선생 네 말이 뭔데? 자, 여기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어요. 근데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힘이 빠지면서 내려오고 있죠. 그쵸? 그 NHKB 다 보시면 오케이, 지금 수급 자체가 7월 15일은 매수세가 또 매도세보다 강합니다. 증권사별로 봤을 때. 그러면 말 그대로 지금 신한투자 얘네들 금양의 공매도를 가장 잡고 있는 애들이 매수를 계속해서 꾸준히 해주고 있다는 건 지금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반등을 방어를 해주고 있으니까 조만간 큰 거 하나, 과거에 요 자리 올라간 것처럼 이제 여기서 또 나올 타이밍이 있다. 그래서 고점을 연결했을 때도 보이시죠? 이젠 슈팅 나와줄 수 있는 자리고, 그리고 또 수급을 보시게 되면, 자, 체결 분석 보시기 전에 간단하게 제가 중요 공지사항 하나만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계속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도 주시고 많이 물어보세요. 갖고 있는 종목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 뭐 손절해야 됩니까? 뭐 목표 어떻게 보십니까? 그냥 뭐 종목 좀 주세요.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하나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텔레방을 좀 오픈을 했습니다. 완전히 무료방을 오픈하고 있고요. 공지사항 이건데, 조선생과 이 투자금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제가 운영하는 방이고요. 여기 입장하시면 정말 제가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매도 사인 드리고 있고 여러 가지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는 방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100% 무료입니다. 돈 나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무료방이기 때문에 입장만 하시면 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 영상 지금 보고 있잖아요. 지금 휴대폰으로 보실 겁니다. 그 영상 밑에 더보기 보일 거예요. 댓글이나 파란색 링크 하나 보일 겁니다. 그걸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이동이 되고요. 거기서 전송 누르면 됩니다. 뭐 터치 딱 3번이고요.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더보기 파란 글씨 전송. 쉽죠? 자, 이렇게 하면 문자가 저한테 10억이라고 들어오고 제가 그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 드린 겁니다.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는데 무슨 상한가 드립니다. 급등주 드립니다. 저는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런 건 정말 있을 수가 없는 거고요. 어떻게 상한가를 매일 맞출 수 있겠습니까?
그런 건 안 되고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한 달에 10에서 15% 내가 갖고 있는 자금에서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수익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이 들어오면 딱 맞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매매 스타일이 있어요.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같이 꼭 공부도 하고 보세요. 이 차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USD입니다. USD는 반도체 2배 레버리지죠. 차트만 보세요. ETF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추천 많이 했던 거지만 일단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 볼게요. 어떻게 됐죠? 정배열이죠. 그 우상향 되기 시작하죠. 이렇게 우상향 되면서 정배열 되니까 이평선이 60, 120, 뭐 20, 15 여기 정배열, 우상향. 이럴 때부터 이걸 뭐 째려보기 시작합니다. 매수 후보가 되는 거죠. 그러다 쭉 가다가 20일 닫혀. 이럴 때가 매수 타점. 올라가다가 또 20일, 11선 닫혀. 이럴 때 매수 타점. 11선, 20선 닫혀. 매수 타점. 또 계속 오르죠. 이렇게. 이런 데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11선, 21선. 여기 11선은 왜 이렇게 들어가냐면 오른쪽이 가파르잖아요. 이때 21선 안 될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도 들어가는데 더 빠지잖아요. 여기서 또 21선에서 또 잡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 올랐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타점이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완전 우상향이죠. 수익 많이 났겠죠. 이럴 때 들어간 거고 21선을 깨고 내려오잖아요. 이럴 때 11선 깨고 하면 아예 안 봅니다. 후보에서 탈락이 되는 거죠. 이런 매매 좀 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달에 10%에서 15% 정도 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더라고요. 이런 거 같이 공부도 하고 소통도 하고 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거 우선 말씀드리니까 이거 따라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 더보기 파란색 그 전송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걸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테슬라인데 주봉상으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 있거든요. 보세요. 상승엔 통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락할 때 이런 패턴이 나오면 이거 보세요. 하락하다가 음봉이 하나 발생했죠. 음봉 다음에 양봉 캔들이 하나 나왔어요. 이 봉 하나가 한 주입니다. 그 양봉 캔들 음봉의 밑에서 시작했죠. 갭하락해서 시작한 거죠. 여기 보시면 갭하락해서 어떻게 됐죠? 음봉 캔들 다 잡아먹었죠. 장악했죠. 중요한 게 거래량이에요. 음봉 캔들보다 거래량이 많아야 됩니다. 많으면서 장악을 했죠. 이게 상승 장악형 주봉 캔들입니다. 상승 장악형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잡아도 바로 10% 이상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 다음 주 갭상승 크게 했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대부분 수익이 납니다. 이런 거 잡으면 잘 못 찾아요. 이런 걸. 당연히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뭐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도 마찬가지지만 재무제표도 봐야 되고 이것저것 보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걸 보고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걸 잘 못 찾습니다. 저는 그런 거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이런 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이것도 지금 종목 찾아놓은 게 또 있습니다. 그것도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까 USD 주봉도 마찬가지인데 일봉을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재무제표를 봐야 되는 거고요. 지시와 저항 당연히 봐야 되는 거고 갭도 봐야 되는 거고요. 또 윗꼬리 밑꼬리 다 확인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거래량이죠. 거래량.
뭐 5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 좀 더 보고 들어가는데 이런 걸 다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말한 테슬라 주봉으로 상승 장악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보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실수 안 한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 비슷한 게 지금 삼성전자에서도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전자 주봉인데요. 이 하락하다가 주봉을 밑에서 시작하고 양봉 나오고 있죠. 이번 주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다 잡아먹는 상승이 나왔죠. 그럼 가는 겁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이런 걸 찾는 겁니다. 웬만하면 실패를 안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공지사항이고요. 이 상승 장악형이랑 눌림목 매매 이거를 정말 같이 해보자라고 말씀드린 거고, 수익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 제 가족방 들어오시면 혜택 많이 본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들어오세요. 그냥 문자 더보기 파란 글씨 더보기 누르고 전송 누르시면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남기시면 문자 밑에 텔레방 있거든요. 저거 빨간 색깔 화살표가 텔레방인데 제가 다 못 드린 정보는 여기서 드리는 텔레방이니까 이것도 입장하시면 됩니다. 파란색 링크 밑에 있습니다. 이거는 왼쪽에 보시면 파란 색깔 화살표 보이시죠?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10억이라고 문자 발송하는 거고, 발송하시고 나면 그 아래 빨간 색깔 화살표 보이시죠? 그거 클릭하시면 텔레방까지 입장이 되시는 겁니다. 제가 그 승인해 드릴 거니까 들어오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예, 문자 꼭 주시고 다시 종목 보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그 체결 분석 보시면 매도가 또 강해요. 그러니까 개미털기가 계속해서 되고 있는 거고, 언제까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여러분? 언제일 것 같아요? 그래요. 말 그대로 답이 없는데 중요한 건 이 7월 중순부터 이 수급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실제로 그 제가 어디서 그 금양이 말을 했어요. 그 제가 10월 보이시죠? 존 템플턴 롤리나이트 투자 의장이 금양의 2천억 상당의 대규모 투자를 검토 중이라고 발표했죠. 아까 우리 그 미국에 가서 금양의 류광지 회장을 일론 머스크라고 소개를 했던 이 롤리나이트가 왜 금양에 밀어준지 알겠죠? 자기도 2천억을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게 OTC 장외 마켓에서 하려고. 그리고 그 외에 지금 2차전지 해외 유명 투자자들이 야, 금양 그러면 배터리 생산공장 투자 의향이 있는데 미국에도 한번 지어봐. 그럼 투자해볼게. 그러니까 오케이. 그러면 내가 지금 우리 12월 달 말에 10월 달 말에 뭐죠? 그쵸? 그 부산에 금양의 그 54,000명 부지 2차전지 공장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10월 달쯤에 우리가 불러가지고 그 현장 투자 설명할 테니까 그거 보고도 괜찮으면 투자를 해줘 라고 했겠죠. 그럼 OTC 마켓에 미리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10월 달 정도 됐을 때 투자를 한다거나, 분명히 롤리나이트 회장은 2천억 투자한다고 했으니까 이걸 한 번에 하기보다는 뭐 400억씩 나와서 여러 번 하겠다거나 어찌됐든 간에 지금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SM랩 469 배터리 국내에서 만들었을 때 지금 여러분들 이 4695가 SM랩의 우리 금양 그 지분이 뭐예요? SM랩을 매수할 때 썼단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그렇죠. SM랩을 지금 금양 안으로 품었던 이유가 4695 배터리를 만들었고, 그 4695 배터리를 만들고 나서 지금 어디 있어요? 그 4695 배터리를 우리 미국의 완성차 업체들, 그것도 그 이름이 들으면 딱 아는 완성차 기업과 미국의 유럽의 469 배터리 공급 논의하고 있다고 했죠. 그러면 자, 재료가 첫 번째 보세요. 우리 그 7월 중순에 OTC 마켓 장 외에 6천억, 5,800억짜리 매수세가 들어올 예정이고 아직 중순이 안 끝났죠. 두 번째, 미국과 유럽 완성차 469 배터리 공급 논의가 있고, 세 번째, 부산 공장에서 54,000평 부지가 완공이 됐는데 이 전 10월 달에 투자 설명회가 있습니다. 자, 이 469 배터리를 같이 만들었던 우리 SM랩의 상장 소식이 10월에서 11월에 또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4분기에 북미 정책 수요 회복이 있으니까 10월, 11월, 12월 달에 이 2차전지의 힘이 다시 돌아올 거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금양을 여러분들이 힘들다 하겠지만 이러한 내용들 제가 요약을 해서 소통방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 제가 이 중요한 종목들 어딨어요? 상승이 나올 만한 종목들을 이렇게 매수타점 계속해서 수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건 매도 안 했습니다. 보시면 많죠? 제가 계속해서 종목 타점 잡아드리면서 추천도 계속해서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단에 보시면 잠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댓글이나 더보기에 보시면 1번 링크, 2번 링크가 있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1번 링크, 2번 링크가 있는데 1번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제 개인 번호랑 이벤트가 다 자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 클릭만 해주시면 원클릭으로 다 해결되고요. 그 다음에 2번 링크 클릭하셔서 아까 이제 보여드렸던 소통방 있죠. 소통방. 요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좀 찾아오도록 하고요. 조선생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개인 채널도 지금 그 댓글이나 더보기에 보면 있으니까요. 개인 채널도 한 번씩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모든 자료는 모두 저와 관련된 자료로 일체 사용을 금지합니다. 본 자료들은 소통방 가족분들께서 직접 보내주신 사진들입니다. 따라서 어디에서 구할 수도 없으며 관련 없는 자가 무단으로 사용한 것을 금합니다. 자, 15일만 3천만 원 수익, 단기 초특급 수익이고요. 1억 5천만 원 6개월 소요됐고 첫 매매 1,300만 원 수익 15일 소요됐습니다. 100% 무료로만 진행하고 있고 정말 진정성이 느껴지는지 입장에서 확인해보세요. 자, 목표가 수익반 제가 직접 만든 구조이고 10억 목표 수익반에 관심이 있다면 상단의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15년 경력의 이 상위 1% 전문가 펀드매니저 출신이고요. 주식 투자 쉽고 편하게 하세요. 더보기 버튼 누르고 링크 클릭해 주시면 문자 보내기 10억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